안녕하세요. 정몽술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산업안전보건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이 2020년 1월 1일부터 전면 개정돼 가지고 지금 시행되고 있습니다. 이번 적용된 법은 굉장히 많이 바뀌었습니다. 기존의 72개 조항에서 175개 조항으로 늘었고, 또 법에 적용되는 책임 범위도 그 기존의 근로자에서 근로를 제공하는 자, 또 기존의 또 책임 범위도 사업주에서 도급인, 수급인까지 확대 또 적용됐습니다. 그리고 또 주요한 특징이 중대재해에 대해서 사업주 처벌을 엄청 강하게 했고, 또 그 작업 중지, 그러니까 작업 중지를 노동부에서 직접 내릴 수 있는 그런 사항이 또 도입됐습니다. 그리고 특히 그 중대재해에서 처벌 규정이 굉장히 강화됐습니다. 그 7년 이하의 어떤 징역 또는 그 1억 이하의 벌금, 그리고 법인 경우에는 10억 이하의 어떤 벌금을 또 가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굉장히 처벌 규정이 강화됐습니다. 그러면은 이 그 산업안전법에 대한 어떤 책임의 근거가 어디에 있는지 우선 살펴보면은, 원래 근로계약의 주 의무가 사용자는, 그러니까 근로자는 사용자에게 근로를 제공하고 사용자는 그에 대한 대가로 임금을 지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근로계약은 그러니까 사용자의 임금 지급과 근로자의 어떤 근로 제공 의무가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근로계약의 어떤 신의칙의 의무에 따라서 근로자는 성실하게 그러니까 충직하게 근로를 제공해야 된다. 다시 말해서 근로자가 근로를 제공하지 제대로 못하면은 사용자가 제재를 가할 수가 있고, 반대로 사용자는 그 신의칙 의무에 따라서 안전한 환경, 그리고 이런 차별이 없다든지 이런 어떤 사고 없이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안전 배려 의무라고 합니다. 이 안전 배려 의무에 따라서 사용자가 안전한 환경을 만들어주지 못해가지고 근로자가 사고를 났다, 사고가 발생했던 경우에는 그 사고에 대한 책임을 지어야 됩니다. 근데 이러한 민법상 어떤 신의칙에 의한 책임은 어떤 손해배상 차원에서 어떤 좀 한정적으로 있기 때문에 꼭 법원의 판결을 받아야지만이 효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용자의 어떤 안전 배려 의무는 그렇게 해서는 지켜지지 않기 때문에 산업안전보건법을 도입해가지고 어떤 공법으로서 이를 위반할 때에는 강력한 처벌을 할 수 있도록 이러한 취지에서 도입됐습니다. 그래서 사업주의 의무는 안전상 조치 또는 보건상 조치를 해야 되고, 다시 말해서 그 사업장의 규모에 따라서 그 안전보건 총괄 책임자를 둔다든지, 그리고 또 그 안전 담당자, 또 보건 담당자를 또 지정하고, 또 100인 이상 사업장 같은 경우는 그 매 분기당 그 산업안전에 대해서 회의를 할 수 있는 산업안전보건위원회를 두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관련된 그 규정도 같이 겸비를 해 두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실질적으로 보건상 조치, 안전상 조치 이런 차원에서 그 유해 위험한 사업에는 반드시 그 안전물 부착한다든지 안전조치, 또 보건상 조치를 해야 되고, 또 이런 작업 환경이 그 열악하고 유해 위험한 데에는 반드시 작업 환경 측정을 해야 되는데, 이러한 노동부령이 정해놓은 특별한 이런 그러니까 화학 제품이나 이런 환경이 안 좋은 데는 특히 그 특수검진으로 해서 아주 유해 위험한 사업장에서 6개월에 한 번씩 작업 환경 측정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해당되는 근로자도 반드시 어떤 신체 검사를 받아야 되고, 이럴 경우에 그러한 유해 위험한 사업에서 일하는 근로자들은 6개월에 한 번, 그리고 이러한 현장에서 일하는 근로자들은 1년에 한 번씩 반드시 신체 검사를 받아야 됩니다. 그 외에 일반적으로 이제 사무직 근로자들 같은 경우는 2년에 한 번씩 이런 신체 검사, 그러니까 어떤 건강검진을 반드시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고가 냈을 때에는 당연히 산재로 처리되지만, 또 사업주가 이런 안전 배려 의무를 이행하지 않았을 때는 그에 따른 손해배상을 또 손해배상 책임이 있습니다. 예, 그 추가적인 자세한 내용은 글로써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